월천이 가능하다고 믿으시나요? 하루 두세 시간이면 누구나 가능하다는 걸 믿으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지금 뒤로 가기로 나가셔도 좋습니다. 많은 이들이 쿠팡에서 월천을 번다는 소문을 듣고 마치 당첨된 로또라고 생각을 합니다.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다는 말에 기대감이 굉장히 크게 부풀어 오르지만 실상은 10명 중 9명도 그 벽을 넘어서지 못합니다. 대부분 100명 중에 15%도 그 벽을 넘어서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러면 왜 이토록 많은 사람이 실패의 벽을 넘지 못할까요? 여러분 잠시 생각해 보세요. 지금 당장 쿠팡 계정을 개설하고 3개월 뒤가 되면 어떤 상황이 펼쳐져 있을까요? 매출이 너무 잘 나와서 퇴사를 고민을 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역시나 현실에 부딪혀서 또 다른 게 어떤 게 있는지 고민하고 있을까요? 이 셀러로서 성공하는 비결은 쉬운 플랫폼이라는 착각을 버리고 체계적인 전략과 끈기, 실행을 바탕으로 꾸준하게 계속 해 나가야 됩니다. 그 과정이 굉장히 지루하고 재미가 없죠, 사실. 하지만 이것만 기억해도 월천을 버는 사람은 무조건 나옵니다. 저 역시 한 6개월 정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매출이 나와서 과정이 너무 지루하고 조금 재미없는 구간들이 펼쳐지다 보니 소싱도 조금 등한시하게 되고 핑계 삼아 중국 출장도 많이 갔던 이유가 그 지루함을 견디지 못해서 넘어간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 매출이 어느 정도 정체가 왔고 그 구간을 또 돌파하기 위해서는 또 몇 개월 동안 그 지루함을 넘겼을 때 매출이 1억에서 2억, 3억을 넘었습니다. 쿠팡 셀러의 여정은 로또가 아닙니다. 사기만 하고 기다리면 당첨이 되고 그런 거는 없습니다. 설령 어쩌다가 운 좋게 당첨이 되던 그 매출이 폭발적으로 일어나도 그건 꿈처럼 다 사라집니다. 등산에서도 정상에 오른 사람들은 그 과정의 어려움을 당연히 알고 있고 그걸 말하지 않지만 그 아름다운 전망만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처음 도전하는 사람들은 생각보다 쉽겠네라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진짜 등산가들은 그 오르기 전에 그 수많은 산들을 올랐었고 그 지금 산을 올라가기 위해서 명확한 목표 설정이랑 이미 그 실패에 대한 체력과 경험이 있습니다. 쿠팡 셀러도 단순하게 상품을 올리고 광고를 돌리는 것이 끝이 아니라 그 이상의 철저한 준비와 그 실행하는 체력이 필요합니다. 실제로 상품 촬영이나 상세 페이지 구성, 리뷰 관리, 재고 관리, CS 관리, 고객 응대 등 여러 단계가 촘촘하게 맞물려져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하나 이 과정들이 효율화를 통해서 그 시스템화가 점점 구축이 되어야 그 매출의 성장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매출이 조금만 오르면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라서 안주하게 되면 그 자리는 어느 누군가가 반드시 차지하게 되고 저는 바로 내려가는 거죠. 그러면 사람들이 중도에 포기를 할까요? 첫 번째로는 이 플랫폼의 이런 편리함에 속아서 준비 없이 뛰어들기 때문입니다. 물론 높은 트래픽을 가진 플랫폼 특성상 매출이 광고만 돌려도 잘 나오는 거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내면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그 광고를 돌렸을 때나 이 상품을 기획했을 때 정확한 이유와 분석이 되어야만 그 매출이 유지가 되거나 성장이 가능한 겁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로는 광고와 이 노출 구조에 대해서 명확하게 분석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불필요한 비용을 쏟아냅니다. 쿠팡의 알고리즘과 이 광고 시스템은 물론 교육을 통해서도 느껴지지만 모든 카테고리와 상품에는 다 제각각의 알고리즘과 그 노출에 대한 역량이 다 다르기 때문에 내 상품마다 어떤지에 대해서 내가 가장 잘 알고 그거에 대해서 분석할 줄 알아야지, 다른 잘했던 상품의 판매자가 내 상품을 정확하게 안다는 것은 절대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세 번째로는 시장의 트렌드를 빠르게 따라가기가 조금 힘듭니다. 예전에는 스마트 스토어였고 지금은 물론 쿠팡이 제일 대세지만 앞으로는 유튜브 쇼핑이라든지 계속해서 AI라든지 이런 플랫폼의 시장들이 바뀌어가기 때문에 그거를 얼마나 빠르게 적응하는 사람만이 아마 계속적인 성장과 그걸 먼저 가는 사람은 엄청난 우위를 점하는 것 같더라고요. <clears throat> 모든 시행착오는 계속해서 하기만 한다면 모든 거는 성장을 위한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저 역시도 5, 6년 전에 신사임당님을 통해서 스마트 스토어를 처음 개설했었는데 그때는 한 5개월에서 6개월 정도는 매출이 거의 없었습니다. 왜냐면 누가 알려주는 사람도 없었기 때문에 혼자 도매꾹에서 소량의 상품을 들고 와서 나름대로 조금 다르게 상품을 판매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포장도 조금 이쁜 박스에 대해서 포장을 하고 브랜드 로고를 제 마음대로 만들었지만 그것도 스티커에 정성스럽게 붙여서 착용을 하고 상세 페이지도 사진을 어설프게나마 사진을 직접 촬영하고 편집을 하고 썸네일이나 상세 페이지에 실생활에 가까운 사진들을 올려서 그게 한 5, 6개월 정도의 시간이 쌓이고 그 실패에 대한 근육이 커지다 보니까 그 이후 1년 동안은 제가 재발주 신청만 한 달에 5분 정도 했는데도 그때 역시도 월에 순수익 100만 원이 한 1년 동안 나왔습니다. 결국엔 중도 탈락을 하지 않고 이 월천으로 가는 10%나 5% 안에 들려면 몇 가지 해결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모든 플랫폼과 상관없이 단순히 남들이 잘 판다고 해서 그대로 따라하는 것이 절대 아니라 여러분의 고유한 가치를 더해야 됩니다.
이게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뭐 대단한 게 아니라 지금 판매하고 있는 상품의 판매자들과 아주 조그만한 소구점들이나 디테일한 포인트를 하나 잡아서 다르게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게 지금 잘하지 않더라도 해보려고 하는 것과 계속 따라 하려고 하는 거는 나중에 성장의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더라고요. 두 번째로는 자기가 판매하는 상품에 대해서 모든 부분을 분석하고 왜 실패하고 성공하는지에 대해서 그 원인을 스스로가 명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상품이 당연히 초보자이기 때문에 잘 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초보자에서 중급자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이 내 상품이 어떻게 돼서 잘 못했고 어떻게 해서 상품이 잘 됐는지에 대해서는 정답이라는 건 없지만 계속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뭐 때문에 안 됐고 뭐 때문에 잘 됐는지에 대한 생각을 끊임없이 해보고, 그게 잘 됐을 때는 그 상품을 개선해보거나 다른 상품에 그 잘 됐던 방법을 적용을 계속해서 해봐서 스스로에 대해서 테스트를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물론 쿠팡에서는 CS를 저희가 따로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리뷰라든지 그 일부 상품들의 고객 문의를 왔을 때 거기에 대한 응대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요즘에는 고객님들이 상세 페이지를 보는 게 아니라 리뷰라든지 문의글을 통해서 상품에 대한 신뢰도가 얼마나 있는지에 대해서 그거를 보기 때문에 어떤 질문이나 문의가 있을 땐 굉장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잘 풀어줘야 고객님이 그거에 대한 의문을 가지지 않고 구매에 대한 전환율이 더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초보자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구체적인 실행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꼭 따라 해라는 건 아니고 이런 틀을 가지고 조금씩 움직여 보면 좀 개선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매주 1시간이라도 내 상품을 점검을 해보는 겁니다. 저 역시도 상품을 초반에는 많이 없다 보니까 상품을 빨리 올리고 광고를 돌리고 그 다음 상품을 준비하는 것만 바쁘다 보니까 기존에 팔고 있는 상품에 대해서 굉장히 무관심했던 상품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꾸준하게 판매가 잘 되고 있었는데 CS라든지 이 재고 관리를 안 하다 보니까 상품들이 나락을 가고 버려지는 상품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물론 다른 상품들을 그만큼 빨리 소싱을 하면서 그 부족한 분들을 채웠지만 일주일에 한두 시간이라도 기존에 팔고 있는 상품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실패를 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생각했던 기획과 그 전략이 잘 먹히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 번쯤은 분석해보고 넘어가야 조금 더 탄탄하게 상품들을 관리하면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지속적인 판매가 조금이라도 일어나는 상품에게는 아까 말했던 하루 1시간이라도, 아니 일주일에 1시간이라도 이 상품을 어떻게 조금 더 개선을 시킬까, 포장이라든지 아니면 상세 페이지를 쌓인 리뷰를 가지고 좀 더 좋게 만들다든지, 그렇게 해서 후발주자가 따라왔을 때 조금이나마 더 기간을 늦출 수 있는 그 가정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 가정을 잘 해낸 상품들은 6개월가량 상품이 1년, 2년 이렇게 갈 수 있는 거고, 잘 팔렸을 때 그 후속 조치 없이 재발주만 계속 한다면 똑같이 그 상품을 보고 카피하는 판매자가 조금만 더 개선해서 상품을 올리게 되면 내 상품들의 노출수가 확 죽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잘 팔리는 상품이 있다면 집요하게 그 상품을 어떻게 더 잘 파는 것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즘에 제가 조금 많이 고민을 하는 부분인데요. 요즘에는 워낙 차별화가 없는 상품들이 많다 보니까 저도 이 똑같은 상품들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고객님들에게 조금이라도 다른 느낌을 주던 이득을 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똑같은 상품을 하나를 팔고 있는데 그 상품을 원을 기획했을 때 그걸 8,900원에 하나의 옵션으로만 판매를 하는 것과, 아니면 한 개에 7,900원, 두 개에 8,900원, 원 900원으로 제가 이렇게 옵션을 구성을 하게 된다면 고객들은 여기서 살지 말지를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세 개 중에 어떤 거를 고민해야 되는지로 바뀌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실제로 저도 예전에 했던 방법과 요즘에 조금 타겟팅과 구매 전환율을 높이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테스트 해보는데 확실히 구매 전환율이 많이 올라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방법이 맞다 안 맞다가 아니라 계속해서 고객이 들어왔을 때 어떤 부분이 심리적이로든 실제로든 이득을 주고 있다는 느낌을 고객은 계속 받고 있어야 내 상품이 선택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고객들은 상품을 구매하고 나면 다른 상품과 잘 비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고객들은 내 선택이 이미 결정이 되었다면 그 선택이 실패하는 것을 바라지 않기 때문에 내가 구매한 상품의 좋은 점만 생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영 아닌 상품들은 당연히 반품을 하겠지만, 많은 이들이 실패하는 이유는 이게 어렵기보다는 이 실패라는 이 지루함과 이 어떤 과정을 넘어가는 게 이 우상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계단식으로 상승이 되다 보니까 그 지루함을 견디지 못하고 또 새로운 플랫폼이라든지 새로운 부업이라든지 이런 자극적인 거를 계속해서 찾고 있는 겁니다.
사실 저 역시도 이걸 하면서도 조금 지루했던 구간에는 다른 강의도 들어보고 새로운 것도 시도를 해보고 그때 조금 열심히 하지만 계단식의 성장 때문에 그 단계를 넘어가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어느 분야든 한번 시작을 했다면 웬만하면 어느 고지가 될 때까지는 그 지루함을 한번 견뎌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 역시도 계속해서 그 지루함을 견뎌내서 더 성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